어, 낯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어, 눈, 코, 입 따위가 있는 얼굴의 바닥을 나타내는 말이지만 어, 그 자체를 나타나는 말보다도 비유적으로 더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낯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는 말은 어떠한 잘못, 어떠한 잘못된 일이나 행동을 나 자신이 하거나 혹은 나와 매우 가까운 사람들이 하였을 경우에 쓰는 말입니다. 어, 낯이 두껍다 하는 말은 어, 이러한 경우에도 염치가 없을 경우에 하는 말입니다. 보통 이 경우에는 어, 낯짝 두껍다라는 맛을, 말을 쓰면서 이 낯을 낮추어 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낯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람의 얼굴이 세상 안에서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가를 나타나는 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성경에도 낯이라는 표현이 자주 언급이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관계될 때 이것이 쓰이게 되는데 어, 세상과 끊임없이 소통하려고 하시는 하나님과 이를 끊임없이 거부하는 인간 사이에서 이 낯이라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어, 창세기 삼 장 팔 절에서 어, 아담이 여호와의 낯을 계속해서 피해왔습니다. 어, 요나도 니느웨로 떠나, 니느웨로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였습니다. 어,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의 관심 안에 있었으나 어, 하나님은 더 이상 세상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어, 요즘 유행하는 씨씨엠 중에 하나가 바로 웨이메이커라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증언을 짧게 요약하고 있는데 어, 웨이메이커, 즉 세계를 만드시는 분, 어, 미라클 워커, 기적을 행하시는 분, 어, Promise Keeper, 약속을 지키시는 분 등으로 요약하면서 마지막에는 Light in the Darkness, 즉 어둠 속의 빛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에 관하여서 너무나도 잘 요약한 훌륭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을 맺으셨고 모세를 통해서 새 길을 여셨으며 기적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끝내 약속을 지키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 말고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새 길을 만드시는 분이었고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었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바로 이 어둠 속의 빛이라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어둠 속의 빛 경우에는 주로 요한복음의 표현 방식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두움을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삼 장 십구 절에 곧 빛이 세상에 왔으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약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다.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는다.
어, 우리가 이 빛에서 생각하였을 때 어, 어떤 어두운 곳, 어두운 곳으로부터 나를 밝혀주는 희망의 빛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 빛은 내가 가야 되는 길을 보여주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를 비추어줄 것이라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또는 우리 자신의 믿음을 그 안에 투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이 빛은 그러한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 빛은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어, 성도님들 가운데 대다수는 아마 벌거숭이 임금님이라는 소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 어느 나라에 아주 무능하고 옷을 좋아하는 사치스러운 황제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황제 앞에서 어, 세상에서 자기가 제, 세계 제일의 옷을 만들 수 있다는 두 명의 사기꾼 어, 재단사가 나타났습니다. 어, 황제는 기뻐해서 그들에게 거액의 돈을 주며 옷을 만들어 오라고 하자 그 재단사들은 어, 자신이 만드는 옷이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옷이라고 이렇게 왕을 속였습니다. 어, 황제는 옷을 직접 입고 어, 행차를 나갔습니다. 사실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신하들, 기, 신하들 그리고 기타 많은 백성들은 어, 옷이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이 옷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자신이, 자신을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한 꼬마가 순수하게 어, 임금님은 아무것도 입지, 입지 않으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주 순수하고도 분명한 발언이었습니다. 어, 이처럼 순수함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미소를 띠게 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그 순수함이라는, 순수함이란 온갖 사기로 가득한 세상에서 그 세상을 고발하고 드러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순수하다, 순수하다는 말 자체는 폭발적인 힘이 있습니다. 어, 세상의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그 힘은 가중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하나의 거대한 분노가 내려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 전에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복된 음성, 즉 복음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 복음은 하나님의 복음이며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은 유대인과 헬라인을 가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 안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간의 믿음이 만나는 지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인간의 믿음이 만나는 곳에서 하나님의 의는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간의 믿음의 만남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로운 사람만이 믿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체험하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 본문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대한 분노가 우리를 드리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복음이라는 빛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밝은 빛은 또한 동시에 너무나도 큰 그림자를 만들어내면서 그 그림자 안에 우리들 자신이 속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어둠 속의 빛이 우리를 비추게 될 때 그것은 처음에 희망이라기보다는 절망에 가깝습니다. 벌거벗은 임금님보다도 더 창피하고 추악한 우리 내면과 외면의 상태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빛을 보기 전에도 인간은 항상 하나님을 찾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나무를 보고 숲을 거닐 수 있으며 물을 마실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그것을 적당히 만져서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집을 짓고 옷을 만들어 입으며 단순히 식재료가 아닌 음식을 해먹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문화생활을 즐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인간에게 주시지만 인간은 자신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알 수 없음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하지만 이 알 수 없음은 결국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의 염려를 가져다 줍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죽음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불확실한 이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사실은 우리가 모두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한 염려는 결국에는 자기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주변의 것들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알아야 자기 자신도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 염려 속에서 주변에 있는 것들에 손을 뻗으며 이것이 신이다, 저것이 신이다 이야기하면서 이 염려를 덜어버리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당분간 심리적인 안정이나 평화를 줄 수 있을지는 모르나 이 염려는 단순한 심리 상태보다 훨씬 더 깊고 근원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인간은 이러한 우상숭배를 통해서 진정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우상숭배를 통해서 불안을 해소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욕망을 드러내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종교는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욕망입니다. 이 가장 원초적인 욕망과 함께 갖가지 인간적인 욕망들이 표출되면서 자신을 드러나지, 드러나지 않는 신에게 분노를 표출하면서 신과 가장 가까운 형상인 인간에게도 그 분노를 행합니다. 수리로 쓸 것을 역리로 쓰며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을 행하면서 시기와 분쟁과 사기와 적의로 가득 차 있고 수군거리면서 중상하고 불손하며 오만하며 자랑하고 악을 꾸미며 부모를 거역하고 우매하고 신의가 없고 무정하고 무자비해집니다.
어, 그러므로 예수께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이것은 단순히 심리치료를 위한 조언이나 좋은 말 정도가 아닙니다. 이 염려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간들을 향하여 복음은 빛으로 나타내고 이들의 민낯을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기본적인 감정은 혐오입니다. 이 혐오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혐오들보다 가장 순수한 혐오이며 아래에서 서로 지적질하면서 싸우는 혐오와는 질적으로 다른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혐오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혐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을 보았을 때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라고 이야기했고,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이 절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분노와 혐오는 하나, 하나님의 기본적인 감정입니다. 이 혐오는 인류 누구에게나 정-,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하나님의 감정이며, 이 하나님의 혐오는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이 혐오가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 주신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 안에는 이거 해서는 안 된다, 저거 해서는 안 된다 라는 말이 아주 자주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가지 착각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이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분노가 율법을 지킴으로써 자신이 이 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착-, 착각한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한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장에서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이들도 역시 하나님의 분노 아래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키지도 못할 뿐더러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피-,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혐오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혈통과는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가장 순수하고도 기본적인 감정입니다. 이천 년 전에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분노와 혐오의 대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분노, 분노와 혐오의 당사자이자 당사자이지 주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자신이 이 분노와 혐오의 가장 일차적인 대상이라는 사실을 즉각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이 깨달음은 곧 다른 사람에 대한 분노와 혐오를 멈추게 되는 요인으로 작용됩니다. 자기 위로 짓누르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대한 혐오와 분노 앞에서 모든 분-, 혐오와 분노는 그 대상과 자리를 잃고 쓰러지게 됩니다. 이러한 혐오와 분노 앞에 모든 인간은 평등하며 이것의 결과는 평등하게 드러납니다. 곧 죄의 삯 사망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혐오와 분노, 그 뒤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역사는 쉬지 않고 지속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향한 자신의 혐오와 분노를 단 한 명의 인간에게 감당시키셨습니다. 그가 세상에 있는 동안 그는 인간으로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분노와 혐오의 대상일지라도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심으로 우리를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와 혐오를 제대로 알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 은혜는 값싼 것이 되고 맙니다. 우리의, 우리를 향한 분노와 혐오를 철저하게 깨달은 사람에게 그 은혜는 넘치고 넘치게 됩니다. 어, 빛이 강해지면 그림자도, 그림자도 깊어, 깊어, 깊어지듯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치열하게 고민하고 회개, 회개한다면 우리를 향한 그 은혜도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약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현대사회를 표현하는 말들 가운데 요즘 가장 핫한 주제는 바로 이 혐오입니다. 우리는 혐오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간을 향한 인간의 혐오가 극으로 치닫는 시대로 우리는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혐오는 갈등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단순히 정치적인 성향에 따른 혐오가 주된 원인, 원인이었다면 요즘에는 남자와 여자, 돈이 많은 사람과 돈이 적은 사람, 나이가 많은 사람과 나이가 적은 사람 등 이러한 혐오와 갈등은 더욱더 서로가 너무나도 다른 존재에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당장 인터넷만 보더라도 수, 수많은 혐오적인 표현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틀딱충, 맘충, 급식충, 한남충 등 어, 서로를 충, 그러니까 벌레라고 부르면서 어, 경멸의 의미가 담긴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어, 더욱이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분노와 혐오 그리고 갈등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러한 것들이 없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신자라고 한다면 분노와 혐오에 쌓여있는 세상을 치유하는 거룩한 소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어두움에 쌓여 있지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고 우리를 그 빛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해시킨 것처럼 여러분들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을 화해시키는 역할을 수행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가장 작은 기적임과 동시에 가장 위대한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붙잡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세상의 빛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러한 부르심 속에서 우리의 구원이 세상의 구원이 되고 우리의 기적이 세상의 기적이 됩니다. 그는 진실로 길을 만드시는 분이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어둠 속에 빛이십니다. 이 사실을 깨달아 한 주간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기 자신을 찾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두움에 속한 탓에 우리를 위해 오셨다는 사실도 알지 못하고 우리가 부끄러운 죄인이란도, 죄인이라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있던 우리에게 어둠의, 어둠 속의 빛으로 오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옷 입혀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불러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었지만 대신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 자신에게 자신의 얼굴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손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 이웃에게 우리의 얼굴을 보여주고 그들의 손을 어루만져 주고 그들의, 그들의 상처를 회복시킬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과 성도들이 있습니다. 위로하여 주옵시고 하루속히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